어떤 분이 하나님께 물어봤대요. 하나님, 왜 암이 생기는지 하나님은 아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암 하신다고 <laughs> 말씀하셨다고 무슨 얘기했습니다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몸을 치료하시는, 치유하시는 여호와 라파 하나님. 다 같이 여호와 라파. 그분이 여러분의 누구예요? 아버지세요. 그분이 오늘 이 시간도 우리 안에 치유의 놀라운 역사를 진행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데이비드 브룩스의 책 두 번째 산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에서 저자는 모든 인생에게 추구해야 할 산이 두 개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첫 번째 산은 뭐냐면은 모든 사람들이 자아를 세우고 또 자기의 족적을 남기려는 본능을 추구하는 산. 이제 두 번째 산은 정말 실망을 지나서 이제는 자아를 죽이고 그러면서 자아를 정복하고 그러면서 자기를 만나게 되는 나의 주님을 만나는 그런 산을 말하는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첫 번째 산에서 두 번째 산으로 가려면 골짜기가 있다는 거예요. 무슨 골짜기? 고통의 골짜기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도 마찬가지로 이 고통의 골짜기를 지나가게 됩니다. 예수님은 저 산에서 기도하고 이제 물 위를 걸어오시는데 베드로가 배 안에 그 배가 큰 풍랑을 만나게 되잖아요. 새벽 4, 5시 되는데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서 오시게 되니까 <laughs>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했느냐? 그는 크게 소리질러 기도합니다. 마태복음 14장 28절의 말씀 다 같이요. 시작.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시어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아멘. 그러자 예수님은 베드로의 간청을 들으시고 즉각적으로 응답하셨지요. 29절 오라, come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자, 오늘 여러분 본문의 말씀이 이렇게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서 물 위로 걸어가게 되니까 모든 풍랑은 잠잠해지게 되고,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 손잡고 파도 위에서 춤을 추었더라. 그렇게 피날레가 끝나면 좋겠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됐어요? 갑자기 베드로가 어떻게 된다? 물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아, 왜 그랬을까요? 아니, 왜 그랬을까요? 30절의 말씀 보니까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바람을 보고 물 위를 보던 걸어가던 베드로가 처음에는 앞에서는 누구를 보고 물 위를 걸어갔어요? 예수님 보고 갔지요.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이 아니라 파도를 보고 바람을 보고 문제를 보고 그 가다가 그냥 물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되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믿음 생활하지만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이런 인생 살면서 이런 실패의 골짜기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저도 죽을 병에 걸린, 그래서 군대에서 그냥 의가사 제대하기도. 여러분 사는 동안 이런 질병의 골짜기도 있고 사고의 골짜기도 있고 재정의 골짜기도 있고 이런 어려운 골짜기가 우리에게도 다 있는데 지금 여러분은 어떤 골짜기를 통과하고 계세요? 자, 오늘 베드로는 이런 물속에 빠져들어갈 때 좌절하지 않았어요. 포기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30절 뒤에 나오는데요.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그 다음에 뭐라고요? 소리 질러 이르되. 뭐 했다? 영어로 cried out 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뭐라고 기도했느냐? 뭐라고요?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다 같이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영어로 Lord save me. 시작. Lord save me. 오늘 영어 한마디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박사님 강의를 들으면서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우리 몸에도 이 유전자들이 고장이 나고 활동을 하지 않고 있을 때에, 잠들어 있을 때에 여러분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잖아요. 그죠? 주님은 하실 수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그때 우리가 할 일이 뭐냐? 오늘 베드로처럼 짧으면서도 강력한 파워풀한 기도가 있어요. 그 뭐냐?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하는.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터치하셔가지고 클릭하셔가지고 유전자 세포가 다시 활성화되게 되고 T세포 이렇게 해서 다시 움직이고 고쳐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안에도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31절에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우리 그림 한번 보여주세요. 저는 이 그림을 제 방에 붙여놓고 늘 자주 우리가 사는 동안 이런 물속에 빠져들고 어려운 위기가 늘 있잖아요. 우리 성도들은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뭐 해야 돼요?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즉각적으로 우리 손을 잡아가지고 일으켜 주시고 주님이 클릭하시게 되면 모든 암세포는 떠나갈지어다. <laughs> 주님이 클릭하시면 다시 살아나게 되는, 우리 아까 자매님 간증 여러분 들으셨잖아요. 주님이 함께 하시면 더 이상 간 이식할 필요도 없게 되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배 안이 안전하다고 말하고 배 밖은 위험하다고 말하고, 그래서 여러분 대단한 타이타닉호, 그 엄청난 여객선이지만 어떻게 됐어요? 빙산에, 작은 빙산에 부딪히니까 깨어져 버리게 되죠. 이제 우리 성도들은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배 안이 안전하고 배 밖은 위험하다 그러면 안 돼요.
아무리 배밖이라고 할지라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안전할 것이고, 아무리 내가 우리 가정이 다 지금 돈 많고 여러분이 권세 있고 재물이 많다 그래도 주님이 안 계시면 가장 위험한, 여러분이 인기가 하늘을 찔러도 주님이 안 계시면 가장 위험한 곳이 되거든요. 저도 제 삶을 돌아보면 이런 골짜기를 지날 때가 참 많이 있었는데, 우리 가정에도 그런 어려움이 많았는데 그때마다 주님께 기도했거든요. 주님께 기도하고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럴 때 주님이 제 삶에 클릭해 주셔가지고 다시 유전자 세포가 <laughs> 살아나게 되고 하나님이 다시 우리 가정을 일으켜 주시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요, 오늘 제목처럼 두 번째로 다시 기회를 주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God of second chance, 두 번째 기회를 주시고, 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유가 있어요. 오늘 이 말씀 듣고 여러분이 몸이 아프신 분, 가정의 어려움, 골짜기를 지나가는 분, 하나님 여러분에게 두 번째 찬스를 주기를 원하세요. 우리 자매님 간증처럼 낙심하지 말고 안 된다 못한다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주님이 함께 하시면, 주님이 도와주시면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여러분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치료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가고, 여러분이 이런 어려운 골짜기, 어려운 환경에 처했을 때 여러분은 간단한 한 가지 기도가 있어요. 뭐예요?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거 하면 돼요. 여러분이 화장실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병원에 있든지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기도하게 되면 그 한마디의 긴급 통화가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서 여러분의 비정상적인 이런 세포, 유전자 세포가 다시 회복되고 살아나게 되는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다 일어나셔서 우리 함께 찬송 함께 하시고 우리 기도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주품에 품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에게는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잖아. 함께 우리 믿음으로 함께 찬양할 때 여호와의 생기가 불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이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우리 시간 제가 오늘 말씀 듣고 또 여러분의 특별히 기도하기로 안수기도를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다 함께 하지 못하니까 여러분 다 머리 숙이시고 여러분의 아픈 곳에 손을 대시고 주님 오늘 시간 제게 오셔서 주님 손으로 클릭해 주세요. 저를 제 비정상된 이런 세포도 유전자들을 주님 만져주셔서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다시 기뻐 뛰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도와달라고 우리 기도할 텐데, 제가 먼저 우리 기도하는데 오늘 아까 2부 예배 때도 아까 한 분이 흉선암이라는 참 별의별 암이 있어요. 그래서 기도하고 하나님이 치유하고 나가시는데, 여러분 제가 기도할 텐데 우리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은 치유하신다. 여러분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여호와 라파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오나 지난날 우리는 아버지 품을 떠나서 탕자처럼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하나님의 품을 떠나 살았습니다. 온갖 질병이, 온갖 사고들이, 온갖 골짜기를 지날 때가 많았던 저희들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갑니다. 주여 받아 주옵소서. 주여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 시간 주님의 은총만 의지하고 주 앞에 나갑니다. 주여 구원하여 주옵소서. 주여 고쳐 주옵소서. 주여 이 시간 믿음으로 하나님 기도하며 나갑니다. 우리 주님 오셔서 아버지 하나님 힐링 터치로 주님 한 분 한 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노니 모든 암덩어리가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주여 종들의 아버지 하나님 세포가 활성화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인간은 할 수 없지만 주님은 능치 못함이 없는 줄로 믿사오니 주여 우리 성도들 하나님 우리가 알게 모르게 자라는 모든 암세포가 다 사라지고 모든 여러 가지 질병 가운데 고통받는 성도들 오늘 이 시간 주여 여호와의 생기가 불어올지어다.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다시 건강하게 하셔서 주님의 십자가 복음 증거하는 우리 귀한 복된 선교의 삶이 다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믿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 다 맡깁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 삶의 자리에서 주신 말씀들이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잘 때에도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손으로 만져주셔서 혈류의 근원이 마르게 하시고 강건하여 주님의 십자가 영광만 드러내는 귀한 종들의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이상구 박사님과 뉴스타트 모든 우리 직원들과 가족들에게 주님 함께하사 하나님의 살아계심 치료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세계 만방에 증거하는 데 주님 사용하시고 복 내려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번 주간도 주님 함께하시고 영광받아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심과 충만하심이, 세상의 사람들은 적어도 치료 정도 증상을 완화하는 것밖에 없지만 또다시 재발할 수가 있지만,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치유하시는 여호와 라파 하나님 의지하고 믿고 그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주의 제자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저 북녘 땅과 세계 선교사님 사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